<laughs> 찡긋.
첫차 끝까지 마지막까지 끌고 가서 우승 미션 원래 삼 코인 줄려 했는데 이제 이 코인 남음 키읔 키읔 키읔.
가자. 뚠 뚠 떠던 떤 떠던 날아올라. 자. <laughs> 날아올라. 좋아 좋아 좋아. 한 바퀴 더. 두 바퀴. 실화냐. 두 바퀴. 너 거기 있는 거 다 알아. 친구 잘 가라. 받아라. 안녕. 잘 가고. 어어. 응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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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자. 오토바이 지금 상태 안 좋은데. <laughs> 큰일 났다.
우승할 때 자기장 안에 차 있어야 됨. 차 터지는 건 상관없고.
예, 나쁜 놈. 멘파 유튜브 자기장 돌파. 오.
맨토바이 일어나. 넌 여기서 쓰러질 수 없다. 와, 이거 장난 아닌데 불나는 거.
저는 고주파음 없습니다.
뭐 썰매 타는 것 같아. 후루루뚜뚜. 됐다. 사이가야, 사이가. 너 야, 사이가를 그렇게 함부로 쓰면 어떡하니. 요 집 저 자주 와요. 노보로 떴을 때는 여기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서 후진입해도 괜찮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여기서 나가기 편하고 어디를 가더라도 여기서 시야가 뚫려 있기 때문에 적들 보기가 좋아요. <clears throat> 그런 거는 묻지 마십시오. 애기는 아는 거 아닙니다. 배그 애기. 애기는 몰라도 돼요. 묻지 마세요. 많은 걸 알려고 하지 마세요. 어, 저 있다. 좋아! 와! 서프라이즈! 멘파 유튜브 좋았어요. 와. 나하 이히소 lucky seven kill 좋았다리 아주 좋았다리. 몇 미터? 나도 사백오십 미터. 사백오십. 오백 미터 정도 되겠는데 사백오십에서 이게 대각선이거든. 여기서 한 요 정도였을 거야. 백 미터, 이백 미터, 삼백 미터, 사백, 한 삼백, 사백 정도 되겠네요.
거리감 너무 좋구요. 백발백중 Menpa 스나이퍼. 여기 왜 사 배율이 버려져 있지?
오늘 문디 느낌 좋다 가즈아하아.
뭐야 이거 차. 오. 오. 샤라랄랄라. 어여! 어여! 와 이라요! 와 이러세요? 뭐야 어디요? 아, 사진사 있다. 어, 사진사 있어. 어. 안 보이는데 각도가. 뭐지?
유, 저요.
좋아! <laughs> 사진사! 일 대일이다. 너와의 승부다. 일단 오토바이 파킹해놓고. 사진사 여기 아까 사진 찰칵 짓더만 그거 어디 갔어? 어디 갔어 사진사? 오케이, 자기장 좋고요, 좋고요, 좋고요. 자기장 아니고요. 오토바이. 됐고요, 됐고요. 아, <clears throat> 됐어, 됐어. 자기장 아니다.
나이스! 멘파 유튜브 좋다! 처음 먹은 차 끝까지 살려가지고 우승하기. 이야, 오토바이 불나가지고 조지는 줄 알았는데 십 킬로 깔끔하게 성공합니다. 아주 좋았다요.